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언젠가 우리 모두는 혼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배우자와 자녀가 곁에 없을 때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노후에 혼자서도 품위 있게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웃으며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앞으로의 노후 지혜와 삶의 지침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혼자서도 행복한 노후를 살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입니다. 돈이나 집보다도 내 몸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의미해지죠. 지금부터 건강관리라는 첫 번째 지혜를 실제 사례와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노후에 혼자 살아간다는 건 결국 스스로를 지켜내는 힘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건강이죠. 돈이나 집도 중요하지만 몸이 무너지면 그 모든 게 소용없습니다. 저는 이웃에서 만난 한 어르신 이야기를 늘 떠올리곤 합니다. 75세 박순애 할머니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늘 아프다는 말을 달고 사셨습니다. 관절이 안 좋아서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병원 신세를 자주 지셨죠. 아들, 딸은 모두 외국에 나가 살고 있었기에 혼자 집에서 누워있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할머니 스스로도 이제 인생이 끝났구나, 혼자 이렇게 살다가 그냥 병원에서 죽겠지라며 체념하셨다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동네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실버 요가 교실에 우연히 참여하시게 됐습니다. 처음엔 몸이 굳어 잘 따라 하지도 못했지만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는 시간이 늘어나자 삶의 의욕이 다시 싹트기 시작했죠. 매일 조금씩 움직이고 식사도 신경 쓰다 보니 1년 만에 혈압약도 줄고 허리 통증도 많이 나아졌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외롭지 않고 스스로 건강을 관리한다는 자부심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이처럼 건강은 단순히 아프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혼자 살아가는 노후를 당당하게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습관이 필요할까요? 첫째, 작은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꼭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아침에 집 앞을 20분만 걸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분이 맑아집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죠. 하루하루 쌓인 작은 걸음이 수명을 늘려주고 삶의 질을 바꿉니다. 둘째, 식습관 관리입니다. 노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니 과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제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챙기면 혼자 살아도 밥상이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순애 할머니도 매일 밥상에 콩, 두부, 생선을 올리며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셋째, 정기 검진을 게을리하지 않는 겁니다. 혼자 사는 노후에는 병을 초기에 발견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주변에 도움을 줄 가족이 없는 만큼 스스로 몸을 관리하고 점검하는 게 필수죠. 넷째, 마음 관리입니다. 건강은 몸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도 시작됩니다. 외로움에 갇혀 있으면 작은 통증도 크게 느껴지고 결국 삶의 의욕까지 무너집니다. 순애 할머니가 요가 교실에서 건강을 되찾은 건 운동 그 자체보다도 사람들과 함께 웃고 대화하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 들어 혼자 살아간다는 건 결코 두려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 몸과 마음을 지켜내는 힘을 가지면 혼자서도 충분히 당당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건강은 노후의 든든한 지킴이이자 행복의 기초입니다. 오늘 하루 10분이라도 걷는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발걸음이 언젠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혼자 사는 노후에서 건강 다음으로 중요한 건 바로 경제적 독립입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생활비 걱정에 시달린다면 마음의 평안은 지켜지지 않죠. 스스로의 힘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려면 돈에 휘둘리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와 관련해 두 분의 극명하게 다른 사례를 알고 있습니다. 먼저 68세 이정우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정우 어르신은 평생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셨지만 노후 준비는 나중에 하지 뭐라는 생각으로 늘 자녀들 학비와 결혼 자금에만 집중했죠. 결국 정작 본인은 퇴직 후 생활비 마련이 부족해져 매달 연금만으로 빠듯하게 살아가야 했습니다. 게다가 자녀들에게 손을 벌리기도 미안해 늘 내가 왜 그때 조금이라도 준비를 안 했을까라는 후회 속에 사셨습니다.
결국 생활은 점점 더 위축되고 외출이나 취미 생활은 엄두도 못 내셨죠. 반대로 70세 김영희 할머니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영희 할머니는 젊을 때부터 큰 돈을 모으진 못했지만 늘 작은 저축을 생활화하셨습니다. 그리고 60대 초반 자녀들이 독립한 뒤엔 큰 아파트를 정리하고 작은 오피스텔로 이사했습니다. 큰 집은 필요 없다. 관리비와 유지비만 많이 든다는 판단이었죠. 그렇게 절약된 비용으로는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남는 돈으로는 노인복지관 문화센터에서 그림을 배우며 즐겁게 사십니다. 돈이 많지는 않지만 최소한 남에게 기대지 않고 내 생활을 스스로 꾸려간다는 그 자부심이 얼굴에 늘 묻어나 있었어요. 이 두 사례가 보여주듯 경제적 독립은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준비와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지혜가 필요할까요? 첫째, 생활비 규모를 줄이는 것입니다. 노후에는 수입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큰 집을 줄이고 관리비를 아끼거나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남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나에게 맞는 규모의 삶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작은 수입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시니어도 온라인 강의, 중고거래, 소일거리 등 다양한 방법으로 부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꼭 큰 돈이 아니어도 스스로 버는 수입이 있다는 건 삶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셋째, 연금과 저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은 노후 생활의 안전망입니다. 아직 준비가 부족하다면 지금이라도 작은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오늘이 가장 빠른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넷째, 돈을 쓰는 방법을 정하는 것입니다. 돈은 모으는 것만큼이나 쓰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혼자 사는 노후라면 내게 기쁨을 주는 취미나 여행, 건강관리에는 아낌없이 쓰고 과시나 비교를 위한 소비는 과감히 줄이는 게 좋습니다. 결국 돈은 나를 지켜주는 도구이지 무겁게 짊어지고 갈 짐이 아니니까요. 여러분, 경제적 독립은 단순히 돈 문제를 넘어서 품위의 문제입니다. 자녀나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지 않고 내 힘으로 내 삶을 지켜낸다는 자존심. 그것이 노후를 당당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지출을 줄이고 내 생활을 점검해 보세요.
필요 없는 것을 정리하고 꼭 필요한 것에 집중하는 순간 여러분의 노후는 더 가벼워지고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혼자 살아도 두렵지 않고 오히려 주체적인 삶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힘. 그 토대는 바로 경제적 독립입니다. 혼자 살아가는 노후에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바로 공간입니다. 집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곳이 아니라 마음이 쉬고 삶을 지탱하는 안식처죠. 누군가와 함께 살 땐 집이 가족의 터전이었다면 혼자일 때의 집은 나를 지켜주는 성소가 됩니다. 제가 아는 72세 한성자 할머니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살아오신 분입니다. 처음에는 큰 아파트에 그대로 사셨는데 방이 3개나 되는 집에 혼자 있다 보니 오히려 더 쓸쓸함이 커졌다고 해요. 불 꺼진 방을 지날 때마다 공허감이 밀려와 자꾸만 눈물이 났다고 하시더군요. 결국 성자 할머니는 용기를 내서 집을 정리하고 작은 원룸형 오피스텔로 이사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어 좁은 집에서 사는 게 서글플까봐 걱정도 하셨지만 막상 살아보니 관리가 편하고 아늑해서 훨씬 마음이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큰 공간에 홀로 있는 외로움 대신 작은 집에 가득 차는 온기 덕분에 행복해지셨다고요. 반대로 75세 박철수 어르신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아내와 사별한 뒤에도 예전 단독주택을 고집하셨습니다. 마당 가꾸기와 서재 정리 같은 집안일이 오히려 삶의 활력이 되었던 거죠. 넓은 집이 비어 보이긴 했지만 철수 어르신은 방을 하나는 서재로, 하나는 작은 음악 감상실로 꾸미며 그 공간을 자신만의 세계로 채워나갔습니다. 덕분에 집은 더 이상 쓸쓸한 공간이 아니라 나만의 작은 우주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중요한 건 집의 크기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내 공간에 애정을 담느냐입니다. 혼자 사는 노후의 집은 다음과 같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관리 가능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너무 큰 집은 오히려 짐이 되고 청소와 유지비가 삶을 무겁게 만듭니다. 몸과 마음이 감당할 수 있는 크기의 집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둘째, 안전과 편리함이 중요합니다. 노후에는 작은 사고가 큰 위기가 될 수 있죠. 미끄럼 방지 매트, 손잡이 설치, 밝은 조명 등은 혼자 사는 공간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장치입니다.
편리함이 곧 자유이자 자립입니다. 셋째, 따뜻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집을 대충 꾸며서는 안 됩니다. 좋아하는 색의 커튼, 작은 화분, 편안한 의자 하나만으로도 집은 금세 아늑해지고 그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위로가 됩니다. 성자 할머니가 작은 화분을 두고 아침마다 물을 줄 때마다 내 삶이 살아있다는 기쁨을 느낀 것처럼 말입니다. 넷째, 나만의 취향을 담는 것입니다. 그림을 좋아한다면 벽에 작은 액자를 걸고 책을 좋아한다면 작은 책장을 두는 식이죠. 집은 더 이상 가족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무대가 됩니다. 여러분, 혼자 살아가는 노후의 집은 외로운 곳이 아니라 나를 채우는 곳이어야 합니다. 넓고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아침 햇살을 맞으며 커피를 마시고 밤에는 편안히 쉴 수 있다면 그 집은 이미 최고의 안식처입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에 맞는 작은 공간에서 스스로를 위로하며 사는 것이 가장 품위 있고 행복한 노후일지 모릅니다. 노후에 혼자 살아간다는 건 종종 외로움과 싸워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몸이 건강하고 생활이 안정되어도 마음이 고립되면 행복은 금세 사라집니다. 결국 사람은 사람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말처럼 관계는 노후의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아는 74세 이영자 할머니는 남편을 떠나보낸 후 오랫동안 집 안에만 계셨습니다. 나이 들어 친구도 다 떠나고 자식들은 바쁘니 나 같은 늙은이가 어디에 끼겠나 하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렇게 몇 달을 보내다 보니 말소리를 낼 기회조차 줄어들고 몸까지 더 약해졌습니다. 하루 종일 TV만 켜놓고 있다 보니 점점 웃음을 잃어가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서 우연히 같은 또래 어르신들과 마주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어색해하다가도 함께 화투를 치며 웃고 노래방에 가서 목청껏 노래를 부르다 보니 마음이 활짝 열리셨죠. 내가 아직도 이렇게 웃을 수 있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친구들과 주 3회 걷기 모임에 나가며 활기찬 삶을 보내고 계세요. 반대로 77세 오정우 어르신은 평생 혼자 살았지만 외로움을 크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비결은 늘 사람들과 어울릴 작은 모임을 만들었기 때문이죠. 정우 어르신은 동네 아이들에게 무료로 수학을 가르치며 동네 선생님으로 불렸습니다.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찾아오면서 늘 집이 북적였고 나이가 들어도 마을의 소중한 일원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본인은 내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내가 아이들한테 젊음을 얻는다라며 웃곤 하셨습니다. 이 두 사례는 중요한 사실을 말해줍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나이를 가리지 않고 행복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혼자 살아가는 노후에 어떻게 관계를 지켜야 할까요? 첫째, 주변 모임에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경로당, 복지관, 교회, 절, 동네 모임 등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나는 낯을 가려서 못 나가라는 마음을 내려놓고 한 번만 나가보세요. 작은 대화 하나가 내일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둘째, 취미로 연결되는 관계를 찾는 것입니다. 억지로 친해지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인연이 이어집니다. 취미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외로움을 몰아내는 강력한 약입니다. 셋째, 나눔을 실천하는 관계입니다. 가진 게 많아야 나누는 게 아닙니다. 시간, 경험, 지혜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살아납니다. 정우 어르신이 수학을 가르치며 동네 아이들과 연결된 것처럼 나눔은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넷째, 연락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오랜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멀리 있는 자식에게도 먼저 연락하세요. 먼저 연락하면 민폐일까? 하는 생각을 버리고 작은 안부 인사가 큰 정이 됩니다. 여러분, 혼자 살아간다고 해서 관계까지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혼자일수록 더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고립은 스스로 만든 벽에서 시작되고 행복은 그 벽을 허물 때 찾아옵니다. 혼자 사는 노후의 진짜 적은 외로움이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손 내밀면 잡아줄 사람이 있고 마음을 열면 들어올 사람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노후의 행복은 결국 사람 속에서 자라납니다. 노후에 혼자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 속에서 어떻게 정신적 풍요를 쌓아가느냐가 삶의 질을 결정하죠. 몸이 건강하다면 마음을 풍성하게 하는 취미와 배움이야말로 혼자 살아도 행복할 수 있는 비밀입니다. 저는 이와 관련해 늘 떠오르는 분이 있습니다. 71세의 장미경 할머니는 퇴직 후 몇 년 동안 우울증에 시달리셨습니다.
남편과는 사별했고 자녀들은 모두 독립해 외국에 살다 보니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났죠. 처음엔 TV 드라마로 시간을 보내다가도 문득 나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라는 허무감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시니어 글쓰기 교실에 참여하시게 됐습니다. 처음엔 글쓰기가 서툴고 낯설었지만 일기를 쓰고 옛 기억을 정리하며 마음이 치유되는 걸 느끼셨다고 해요. 글을 쓰면서 내 삶을 돌아보니 내가 참 많은 걸 살아냈구나 싶더라고요라며 눈시울을 붉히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커피 한 잔과 함께 짧은 글을 쓰는 것이 삶의 큰 기쁨이 되었다고 하십니다. 또 한 분은 76세 이철호 어르신입니다. 철호 어르신은 은퇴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몰라 한동안 무기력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친구의 권유로 지역 문화센터에서 그림을 배우게 됐죠. 놀랍게도 붓을 잡는 순간 어린 시절 미술 시간의 설렘이 되살아났다고 합니다. 내가 아직도 뭔가를 배울 수 있구나 하는 감격은 새로운 인생의 원동력이 되었죠. 이제는 작은 전시회에도 참여하며 동네 사람들에게 나도 늦게 배웠지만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후의 취미와 배움은 단순한 오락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잠든 가능성을 깨우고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혼자 사는 노후에서 어떻게 정신적 풍요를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취미를 생활화하기입니다. 노래, 그림, 글쓰기, 뜨개질, 악기 연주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즐기는 거죠. 취미는 외로움을 덮어주고 하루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둘째, 배움에 도전하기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언어나 기술을 배우는 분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강의나 평생 교육원이 잘 되어 있어 어디서든 쉽게 배울 수 있죠. 작은 배움 하나가 인생을 새롭게 열어줍니다. 셋째, 창작과 나눔입니다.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고 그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면 자기 성취감은 배가 됩니다. 내가 만든 걸 누군가와 공유한다는 사실은 강력한 존재 의미가 됩니다. 넷째, 마음의 여유를 기르는 활동입니다. 명상, 차 한 잔의 시간, 자연을 바라보는 산책 등도 정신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꼭 거창한 취미가 아니어도 마음을 다독이는 작은 습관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노후에 혼자 살아도 삶이 고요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취미와 배움으로 채워진 시간은 더 빛나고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나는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는 감각이 있을 때 사람은 나이를 잊고 웃을 수 있죠. 혼자 살아가는 노후의 진짜 사치는 돈이 아니라 바로 정신적 풍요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배움, 작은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그 시간이 쌓여 여러분의 노후를 가장 아름답게 채워줄 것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준비된 죽음과 준비되지 않은 죽음은 남겨진 사람들에게 큰 차이를 남깁니다. 노후에 혼자 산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내 삶을 정리해 두지 않으면 결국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짐을 떠안게 되지요. 그래서 마지막 준비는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과 배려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저는 이와 관련해 두 사람의 대비되는 사례를 알고 있습니다. 먼저 80세에 돌아가신 김윤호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혼자 사셨던 윤호 어르신은 죽음을 늘 먼 훗날의 일로만 생각하셨습니다. 정작 몸이 악화되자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아 유산 문제와 장례 절차가 모두 뒤엉켰습니다. 먼 친척들이 모여 분쟁을 벌였고 이웃들은 갑작스러운 장례 절차를 돕느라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결국 윤호 어르신의 마지막은 품위와는 거리가 먼 어수선한 모습으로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78세에 세상을 떠난 박정숙 할머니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늘 내가 떠날 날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준비는 지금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70세가 되던 해에 자신의 장례 방식과 유언장을 정리해 두셨습니다. 장례식은 소박하게 가족과 가까운 이웃들만 부르기로 했고 의료 연명치료 거부 서류도 작성해 두셨습니다. 심지어 장례식장에서 틀어달고 싶은 노래와 남기고 싶은 편지까지 준비해 두셨죠. 덕분에 할머니가 떠나는 날 가족들은 눈물 속에서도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스스로 삶을 지휘하셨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에게도 평온과 정리가 함께 찾아왔습니다. 이 두 사례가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건 슬픈 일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품위 있게 살겠다는 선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첫째, 재정 정리입니다. 유언장 작성이나 재산 분배 계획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정리하지 않으면 결국 남겨진 가족들이 갈등에 휘말리게 됩니다. 작은 재산이라도 미리 명확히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의료적 준비입니다. 연명 치료에 대한 의사를 미리 기록해두는 사전 연명 의료의향서는 나의 존엄을 지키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스스로 선택하지 않으면 결국 누군가 대신 결정하게 되지요. 셋째, 장례 준비입니다. 장례 방식, 규모, 원하는 분위기를 미리 정해두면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불필요한 낭비를 줄이고 오히려 진심 어린 작별이 가능해집니다. 넷째, 정서적 준비입니다. 떠나기 전 전하고 싶은 말, 화해하지 못한 관계의 매듭을 정리하는 것 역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고마웠다, 미안했다는 한마디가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평생의 선물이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준비를 한다는 건 죽음을 앞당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을 정리함으로써 오늘을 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겁니다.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남은 날들을 더 자유롭고 담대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혼자 살아가는 노후일수록 이 준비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내 마지막이 어수선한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품위 있는 마무리로 남을 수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움이 아닌 삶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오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건강, 경제적 독립, 나만의 공간, 그리고 관계와 배움, 마지막 준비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결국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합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다는 것이죠. 혼자라는 건 외로움의 끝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와 자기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보고 준비하며 마음을 풍요롭게 한다면 마지막 순간까지 웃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노후의 행복은 누가 옆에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은 무엇보다도 품위 있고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